첫 번째, 스윙을 하는 동안 팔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팔뚝을 조금 가깝게 붙여주면서 스윙을 하실 거고요. 스윙이 커지지 않게 될 텐데요. 우선 구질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스윙 크기를 조금은 줄이셔야 합니다. 또 찍어보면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 있게 해주시면 되고요. 다음 두 번째, 백스윙을 할 때 체중이 오른쪽 발바닥 전방부 쪽으로 가지 않도록, 즉 오른쪽 몸이 확실하게 회전을 해줘서 이렇게 오른쪽 발 뒤꿈치로 체중이 잘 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그립 끝이 하프 스윙을 하는 동안 백스윙을 할 때에는 공과 발끝 선상 사이를 향하도록, 그리고 팔로우 스루를 나갈 때에는 그립이 배꼽 쪽을 향할 수 있도록, 그리고 배꼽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이 궤도를 조금 신경 써주시는 겁니다. 자, 정리를 하면 스윙을 하는 동안 팔 멀어지지 않도록 조금 가깝게 붙인다는 느낌 유지하기. 그 다음 두 번째, 백스윙을 하는 동안 체중이 앞으로 가지 않도록 골반을 잘 열어서 발 뒤꿈치 쪽으로 체중 넣어주시고요. 백스윙을 할 때에는 공과 발끝 선상 사이, 팔로우 스루 할 때부터는 그립이 배꼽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계속 내 배꼽을 내 몸쪽을 향한다고 생각해주면서 피니쉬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를 신경 써서 쳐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슬라이스가 났지만 평소에 악성 훅이 났던 분들은 페어웨이를 지킬 정도의 구질이 나올 거예요. 이 세 가지 기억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